칭기즈칸은 말했습니다. 역사상 가장 큰 영토를 후손들에게 물려주겠노라고. 정말로 그랬습니다. 몽골 제국의 영토는 3320만 제곱킬로미터로 마케도니아, 로마, 당나라의 땅을 합친 것보다 더 컸습니다. 동아시아에서 출발, 중앙아시아를 찍고 중동을 넘어 동유럽까지 몽골은 세계 지도 절반에 가까운 땅을 자신의 땅으로 차지했습니다. 몽골 제국은 관습에 따라 정복한 땅을 자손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들의 후손들은 좋겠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세계 최고의 땅 부자가 되니까요. 이에 몽골 제국은 킵자크 칸국, 차가타이 칸국, 오고타이 칸국, 일칸국으로 나누어졌습니다. 1271년 쿠빌라이 칸은 몽골 제국을 대원으로 개칭했습니다. 그러나 너무 큰 땅은 관리가 어렵습니다. 명령을 하나 하다라면 전하는 데만 한 세월입니다. 사람의 몸도 건강을 유지하는 데 가장 기본적인 것은 혈액순환입니다. 혈액이 제대로 돌아야 무병장수할 수 있습니다. 몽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큰 땅에서 교류가 잘 되고 소통이 잘 되어야 제국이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몽골은 어떻게 드넓은 대륙에서 원활한 소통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최근에 만화로 보는 좌충우돌 몽골 제국사라는 책이 나왔는데 마침 이 내용이 잘 소개되어 있네요. 참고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은 광활한 땅을 서로 연결할 역참제도를 실시했습니다. 역참제도란 몽골 수도를 중심으로 각 지방으로 연결하는 도로를 개통하고 워낙 땅이 크니 약 40km 간격에 여관과 말이 딸린 참을 설치하는 제도입니다. 먼 길을 가기 위해서는 중간중간 휴식을 취해야 목적지까지 갈 수 있습니다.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말이 지치면 바꿔서 타기도 했습니다. 오늘날로 본다면 휴게소 정도가 되겠군요. 저 서울로 가려는데 얼마나 더 가야 합니까? 아이고, 그것까지 갈락하면 한참 걸립니다. 여기서 한참은 상당한 시간이 지난다는 의미로 몽골 제국의 두 역참 사이의 거리가 그만큼 멀다는 데서 유래되었습니다. 마르코 폴로는 동방견문록을 통해 역참제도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칸발리크시로부터 여러 지방으로 통하는 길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주요한 큰 길가에는 어느 곳이나 여행자를 위한 숙박시설과 역이 있었다. 왕이든 황제든 지구상 누구라도 그런 제도를 보면 위대한 자산이라며 감탄하지 않을 수 없다. 역참제도는 광활한 대륙의 통신, 교통, 물류 시스템 역할을 훌륭히 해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대화가 통하지 않았습니다. 역참에서 밥을 주문해 먹고 싶은데 알아듣지를 못하니 난감합니다. 몽골 제국에서는 수많은 민족들이 다양한 언어를 쓰며 살고 있으니 무리도 아닙니다. 일단 말이 통해야 장사도 하고 정치도 하고 여행도 할 수 있습니다. 워낙 많은 언어가 존재하기에 통역사를 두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일된 언어가 필요했습니다. 몽골 제국은 모두가 아는 공용어를 사용하게 하여 이 문제를 해결하려 했습니다. 그것이 한어였습니다. 오늘날 영어와 같습니다.
지금 우리는 국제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교통의 발달로 전 세계 어디든 짧은 시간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각지에서는 수많은 국제 행사가 치러지고 있고 비즈니스가 성사되고 있습니다. 또 많은 관광객들이 여행을 즐깁니다. 영어라는 국제 공용어가 있기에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영어를 배웁니다. 교재를 구하고 학교에서 배우고 학원에도 갑니다. 과거 몽골 제국은 어땠을까요? 마찬가지였습니다. 한어를 배우기 위해 무척이나 노력했습니다. 고려시대의 외국어 교재 노골대는 아래와 같은 대화로 시작합니다. 그대는 고려 사람인데 한어로 쓰인 책 따위를 공부해서 무엇을 하려는가? 지금 몽골 제국이 천하를 통일했고 세상에서 통용되고 있는 것은 한어입니다. 누가 한어로 물었는데 한마디도 말을 못한다면 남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그 시기 한어에 대한 생각이 이와 같았습니다. 고려 백성들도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 국경을 넘는 일이 점차 늘어났습니다. 누군가는 한비천 잡기 위해, 누군가는 자신의 능력을 시험하기 위해, 누군가는 종교적 깨달음을 얻기 위해. 이때 필요한 건 다른 무엇도 아닌 외국어 능력. 그 시기 공용어로 자리 잡힌 한어를 할 줄 알아야 했습니다. 한어는 거란어와 여진어의 영향을 받아 병행된 중국어였습니다. 북중국은 오랜 기간 이민족의 지배를 받았고 여기서 다양한 언어가 섞이며 만들어진 것이 한어였습니다. 이후 원나라의 쿠빌라이 칸이 오늘날의 북경으로 수도를 옮기면서 북중국의 한어는 제국 중심지의 언어가 되었습니다. 그럼 고려 사람들은 무엇으로 한어를 공부했을까요? 고려 말기에도 인기 교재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몽골 아래의 국제무역을 담은 초급 한어 교재 노골대와 대도의 일상생활을 그린 중고급 한어 교재 박통사입니다. 두 책은 회화집의 형태로 오늘날의 교과서와 비슷했습니다. 그렇게 한어를 배우고 국제무대로 진출하려 했습니다. 반대로 고려말을 배우고 고려로 들어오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설씨 가문입니다. 그들의 시조 톤유쿡은 중앙아시아 초원의 유력자로 돌궐 제2제국 건설에 참여했던 강력한 리더였습니다. 돌궐 제국은 얼마 뒤 멸망했지만 톤유쿡 가문의 권세는 계속 이어져 위구르 제국에서도 세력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840년경 그런 위구르 제국도 붕괴되고 백성들은 카란 왕조, 고창 위구르, 하서 위구르 등 주변 지역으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톤유쿡 가문은 그 가운데 고창 위구르 왕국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13세기 몽골 제국과 마주한 고창 위구르 왕국은 제발로 그들의 신하가 되었습니다. 눈치도 빠르지요. 고려는 실컷 고생하고 부마국이 되었는데 그들은 싸우지도 않고 일찌감치 포기했으니 결과적으로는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몽골은 객 잃은 나라는 아주 그냥 박살내어 멸망에 이르게 하지만 항복한 나라는 비교적 잘 대해주었습니다. 이후 위구르의 임금은 칭기즈칸의 딸과 결혼했으니 고려처럼 사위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편 톤유쿡 가문은 칭기즈 가문의 가정교사로 고용되는 등 여전히 잘 나갔습니다. 시대가 변해도 톤유쿡 가문은 잘 적응했습니다. 몽골 제국에서도 정치와 군사 분야에서 대대로 활약했습니다. 이후 톤유쿡 가문은 이름을 고창설씨로 고치고 남중국으로 거점을 옮겼습니다. 고창은 고창 위구르의 왕국을, 설은 몽골 초원의 셀렌게강을 의미합니다. 고창설씨는 강남 지방의 주민들과 교류하면서 유학을 본격적으로 공부했고 후손들도 과거 시험에 연이어 합격했습니다. 그중 설손이란 인물은 궁궐에서 황태자의 스승이 될 만큼 학식이 깊었고 당시 황실의 근이 되었던 고려 공민왕과도 친분을 쌓았습니다. 이때 고려인 합격자와도 친분을 쌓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설손에게도 역경이 있었습니다. 궁중 암투에 휘말리면서 지방의 한직으로 좌천되는 등 하루아침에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여 관직을 얻고 이제 겨우 강남에서 자리를 잡았나 싶었는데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된 것입니다. 설손은 그곳에서 다시 시작하기보다는 공민왕과의 친분에 기대를 걸며 낯선 고려 땅으로 갔습니다. 고려 정부는 설손의 가족이 정착할 수 있도록 토지와 자기를 주는 등 힘껏 도와주었습니다. 역시 오길 잘했습니다. 설손은 고려인으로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의 아들 설장수도 고려의 관리가 되었습니다. 설장수가 주로 활약했던 무대는 몽골을 몰아낸 명나라와의 외교였습니다. 특히 강남 사투리에 능통하여 명나라 주요 관리들과 이야기가 잘 통했습니다. 대부분의 고려인은 한어에 익숙해서 소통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강남말에 익숙한 설장수는 명나라 황제 주원장과도 직접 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설장수는 이러한 특기를 잘 살려서 외교에 관련된 중요한 임무를 여러 차례 완수했습니다. 심지어 조선의 건국 과정에도 깊이 관여했습니다. 그 밖에 외국어 교재를 만드는 등 후진 양성에도 힘썼으며 가족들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했습니다. 이처럼 설씨 가문은 시대와 지역을 넘어 그 능력을 십분 발휘했고 아시아를 연결하는 가교로서 역사에 이름을 남겼습니다. 이후 고창설씨 가문은 본관을 경주로 옮겼으니 오늘날 경주설씨입니다. 경주설씨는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여러 민족과 넓은 땅을 관리해야 하는 몽골 제국 시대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언어였습니다. 언어를 보면 그 나라의 국력, 위상을 알 수 있습니다. 요즘은 한국어를 잘하는 외국인이 많이 보입니다. 과거에는 그런 외국인을 보면 마냥 신기하다 생각했었는데 이제는 잘하는 것이 당연하다 여겨질 만큼 다들 한국어에 능통합니다. 대한민국의 위상이 그만큼 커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은 만화로 보는 좌충우돌 몽골 제국사를 참고했습니다. 세계사의 판도를 바꾼 몽골 제국 평화시대 팍스 몽골리카의 흥미진진한 문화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직접 읽어봤는데 자료와 고증이 훌륭하니 몽골의 전쟁사만 알고 계셨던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신이만 물러나옵니다.